야 킬보리티 언니, 아, 사 줄게 됐어. <laughs> 와우. 아, 근데 여기는 캐나다나별 다른 건 없긴 하다. 음. 나도 블루베리 하나 먹어볼래블루베리를 어, 추천 많이 하더라고. 이게 음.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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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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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보니 현지 그건가 보다. 언제? 어, 3네 어, 그럼 비로야자 어. 그 그럼 나는 동전으로 넣자. 어. 결제할 때. 동전부자. 동전부자야 나. 나 된디. 이리로 가자. 로 가자. <laughs> 여기가 더 자리가 많은 것 같아. Let <laughs> m <laughs> Let me tell you right now your ex was a kiss Still burning Didn't know I missed this passion in life Now I'm addicted so now Let me tell you why What is up with your smile? It's impossible, not melting, irresistible When I look through your 야, 웨이팅 언니. 와. 오있어와 근데 언니. 오. 헬로우. 굿모닝. 와 대박. 오. You 천천히 play. 찍어도 돼 사람 없어 다 구경하면서 오느라 어 yeah. 언니 너무 yeah. 멋있어 여기 그 날아다니는 거 있잖아 그 파란색 그 애들 날아다니는데 야 wow. yeah. yeah. 오예. 언니는 그리핀도르 샀지 보여줘. 오 색깔이 예뻐. 지금 안 들어오고? 구경할까? 개구리 초콜렛. 오 이거 하나 사가서 벌칙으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막 콕딱지 맛도 있고 막 이러잖아. 응 맞아. 진짜로야 이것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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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분 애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고 이거, 이거. 이거, 진짜야? 이거 진짜야? 헐, 우와, 진짜네? Hello. Hi. Welcome to uh, <inaudible> you. Wow. Uh, I want to the ten. you don't know, know uh, look That's like seven or eight. That's Some just a man on the top. of my head. Uh, Definitely. Jimmy Fallon. Oh. Here he is. Oh, hey there. Great. Hey oh guys. Greatest drive. <laughs> <laughs>

You can...

that's a real 747 right there. It was destroyed on purpose in 2005 to film this unbelievable scene. The airplane crashed is. Once again, this is War of the Worlds, starring Tom Cruise and Dakota Fanning. You I don't know. but I feel like there's some questions percolating. Um. Yes exactly how she responds to various situations and different stimuli. There's a lot of 트랜스포머를 yeah. oh, oh, okay. the 이거 oh. 사람이, 네. 사람이 없어서. 아니 어떻게 우리밖에 없어? 진짜 인기가 있는 데 이제 여까지찾쳐야 돼. 내 말이 그 알지 그 해상 특급 타려면. 아니 이 정도면 이제 나름 위 빌린 거 아니야? 언니 나 이제 좀 무서워질라 그래. 사람이 너무 없어서. 언니 얼른 와. 가자 언니. a n d we e i h t e t t i l n o o l s of e t r a a created device that e o r civilians like you. 뭐 있는지 천천히 구경해 보자. <laughs> 곰돌이 너무 귀여워 자르는 아, <놀람> <laughs> 안 돼? Strip? 그럼 다리 길어 보일 거 아니야, 아니야? 저걸로 저거 포메라니 아니에요. 우와, 우와, 언니가 움직이는데 움직여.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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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언니 여기 너무 예쁘다! 언니가 사진 담당 좀 해줘 어 언니 이거 너무 예쁘다 와 색감 진짜 미쳤어 뽀디면 타고, 아 뽀디면 타지 말고 이거 물어보면 되잖아 아니 그냥 이건 가면서 먹자 맛있겠는데? 나 먹어 가봐야죠 어. 나가는 길까지 이거 있어 어 언니 이것 봐 그릇에 개구리 붙어있어 어머 <웃음> <언니가>. <웃음> 언니 이거 좀 징그럽다 이거 이렇게 돼있어 어머 어 언니 이거 왜 이렇게 질려 <laughs> 흔들려 이거? 초콜릿 아니야? 그니까친구러크리스아요에걸면이쁘겠다 그렇지? 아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거 이거 너무 갖고 싶다. 그니까. 어, 이런 거 진짜 그거 완전 어, 컵 너무 예쁘다, 언니. 진짜. 응? 아! 응? 어? 어, 이건 너무 갖고 싶다. 하 나. 아, 사고 싶다, 이거는. 언니 어. 이게 더 예쁜데? 힘들어 봐. 됐어. 보여주면 저기, 나도. 음, 이쁘다. 난이게더 이쁘다.

One, oh, That's Nazi! That's not yours. Yeah, I know But many times it's funny. yes or no? Yeah. fight yeah, fighting. I mistakes. 신호가 딱딱 맞니 야, 뭐 찍으려고 했는데 찍지도 못하고 계속 신호가 걸리네? 밤이 오면 더 예쁘겠다 조명이 있어서. 예쁘겠지? 응. 음. 여긴 진짜 한국이다. 한방 흑경소탕도 글자, 저기 궁서체 아닌니까 저거? 기야자스 그 때문에 LA 같은데 LA가. 이것 때문에 LA 안 갔대 아. <laughs> 언니 그게 그냥 서울 아니야? 장충도 족발도 있어 어디? 장충동족발아 그러네 이가달라고 주리 어, 언제 이 앞에 서그러 응? 한국이랑 똑같아.